원점을 출발하여 수직선 위를 움직이는 점 P의 시각 T에서의 속도의 그래프가 오른쪽 그림과 같다. 오른쪽에 그 책의 오른쪽에 있는 그림을 좀 확대해서 여기다 좀 그려봤고요. 그래서 일 번 시각 T는 육에서의 점 P의 위치, 이 번 출발 후 처음으로 운동 방향을 바꿀 때부터 두 번째로 운동 방향을 바꿀 때까지 움직인 거리 그랬네요. 일 번부터 한번 풀어보죠. 일 번에 자, 점 P의 위치를 구하라고 했으니까 위치 공식 어떻게 되죠? 처음 위치 플러스 변위다. 근데 이 문제는 처음 위치가 뭐예요? 원점을 출발하여 라고 했으니까 처음 위치가 영인 거죠. 그러니까 뭐예요? 처음 위치 신경 안 써도 되는 문제지. 어, 그래서 변위가 곧 위치가 될 것이다. 그래서 일 번에 육 초, 어, 시각 육일 때, 여기 뭐 단위가 초는 아니군요. 시각 육일 때의 위치는 적분만 하면 된다. 속도를 영부터 육까지 뭐 요 그래프, 브이티의 그래프를 적분을 하면 된다. 근데 뭐 그래프가 나와 있고 간단한 도형의 그래프죠. 뭐 굳이 식으로, 식도 없을 뿐더러 굳이 식으로 적분할 필요 없고 넓이를 이용해서 하면 되겠네요. 그럼 영부터 육까지 넓이를 한번 전부 다 써볼게. 넓이 써보면은 여기 넓이 얼마요? 여기 넓이가 이 곱하기 이 곱하기 이 그러니까 여기 이고요. 그죠? 음, 그 다음에 여기 요 사다리꼴의 넓이는 어떻게 되죠? 요 길이가 일이고 요 길이가 삼이고 요 높이가 일이죠? 그럼 더하면 사, 일, 이가 되겠네요. 그죠? 요 사다리꼴 넓이. 그 다음에 요 직각삼각형 넓이 일 곱하기 일 곱하기 그러니까 이분의 일 이렇게 되겠네요. 그죠? 됐죠? 요거 한번 구분을 지어볼까? 여기 해서 지금 요 넓이가 이라는 거고, 그죠? 그 다음에 여기 얘가 음, 요 넓이가 이라는 거고요. 그 다음에 요 넓이가 이분의 일이라는 겁니다. 괜찮죠? 좋아요. 그럼 영부터 육까지의 위치는 뭐예요? 영부터 육까지의 위치는 영부터 육까지를 적분하면 되는 거니까 얘는 적분하면 이고요. 얘는 적분하면 마이너스 이가 되겠죠. 넓이가 이니까. 그럼 영 되고 따라서 답은 이분의 일이다. 이렇게 하시면 되겠네요. 답은 이분의 일이다. 이 번 출발 후 처음으로 운동 방향을 바꿀 때부터 두 번째로 운동 방향을 바꿀 때까지 움직인 거리. 자, 운동 방향을 바꾼다는 건 뭐예요? 속도의 부호가 바뀌는 거야. 속도가 양수면 수직선상에서 오른쪽으로 운동하다가 속도가 음수로 바뀌면서 수직선상에서 왼쪽으로 운동하는 거거든요. 계속 왼쪽으로 운동하다가 여기서 또 속도가 양수가 되면서 오른쪽으로 운동하는 거거든. 그럼 운동 방향을 처음 바꿀 때는 뭐예요?
시각 이일 때 처음 운동 방향을 바꾸는 거고, 두 번째로 운동 방향을 바꿀 때는 시각 오일 때 두 번째로 운동 방향을 바꾸는 거다. 그럼 결국 이부터 오, 시각 이부터 오까지 움직임 거리를 구하라는 건데, 자, 움직임 거리는 뭐다? 속력을 적분한 거다. 즉 속도의 절대값을 씌운 걸 적분하면 되는 거야. 시각 이부터 오까지 지금 문제에서. 그럼 뭐야? 이 그래프의 넓이를 구하면 된다고 그랬죠? 넓이 아까 구해놨네. 그래서 답은 이다. 이렇게 하시면 되겠네요.